걷어들인 보험료도 들으시면 깜짝 놀랄 것 같습니다.
네네.
오조 오천팔백칠십삼 원을 보험료로 걷어들였는데 과연 보험금으로 집행된 돈은 얼마나 될까요?
네.
한 일조 썼을까요?
어, 그 정도는 이제 나갔을 거라고.
절반은 쓰지 않았을까요?
<laughs> 아유, 뭐 의견이 분분한데
오분의 일만 써도 진짜 thank you 하겠죠. 일조는 썼겠죠.
절반은 썼을 것 같아요.
깜짝 놀라실 이제 각오를 하셔야 될 것
네.
얼마나 썼나요?
같습니다. 고작 오조 오천팔백칠십삼억 중에서 보험금으로 나간 건 오백구십삼억 원, 오백구십삼억 원.
중에서.
단 일 퍼센트.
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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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지금, 아, 그,
아, 이거, 아, 이거, 아, 이거 오천억도 아니고 오백억이요?
네.
아, 네,
그래서 방금 전에 지금 보험금을 이야기하셨는데 그 보험 건수를 이야기하게 되면
네,
네.
전체적으로 가입한 건수의 십이 년 동안 나간 보험금의 건수가 오천육백 건입니다.
네,
그러니까 결국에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죠.
아.
네. 그래서 이를 토대로 지난해 오월에 금융감독원에서 불완전 판매의 그 관행을 이제 개선을 하-, 하자고 어, 발표를 했었고요.
아. 네. 어, 희소식이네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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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험사들 앞으로는 어, 제대로 알려주고 완전한 판매, 제대로 된 판매를 해라라고 이제 권고를 했죠.
어. 시장해라.
그게 끝이에요?
네네네.
네?
<laughs> 그래서 오늘 설명을
어, 많이 흥분하셨어요.
네.
오늘 일부러 의상도 조금 뭔가 맞춰오신 것 같아요.
네네. 오늘, 예.
<laughs>
파이어? 어, 예, 예.
두 분 조금 침착하시고
아, 예.
아, 예.
네, 두 분께 제가
가라앉히겠습니다.
네.
쉬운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. 그러면 두 분이 생각할 때 경증 치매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보험이 상품이 몇 개 정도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?
그래요. 음. 먼저 제가 질문 하나 역으로 드릴게요. 그런 보험이 있긴 있어요?
아, 있죠.
확실해요?
예, 있습니다.
또 했다가 뭐 구십 일 얘기하고 또 막 뭐 씨디알 무슨 아, 예, 죄송합니다.
잠깐만, 저한테 삿대질 하지 마세요. <laughs>
그런 건 아니고 정말로 있어요?
예, 있습니다.
전체 보험 다 합쳐서?
그렇죠. 예.
아, 그래도
아, 몇 개 안 되나 보죠. 이거 물어볼 정도면은.
자, 지난해 한국소비자원에서 조사 결과 국내 치매 보험은 백세 개의
네,
네.
상품이 판매 중이었다고 합니다.
네.
네, 백세 개 중.
자, 그중에서 경증 치매 진단을 포함한 상품은 단 사 점 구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. 한 다섯 개 정도?
어머.
그 정도?
그러겠네요. 정말 한 다섯 개 나오겠네요.
예, 그 정도 된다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치매보험이라는 타이틀만 보고 많은 분들이 가입을 하시는 보험이 거의 다 중증도나 중증 치매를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보험을 가입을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.
음, 음, 네,
그렇기 때문에 전문가와 제대로 된 상담을 통해서
음.
음,
경증 치매부터 하나하나 보장받을 수 있는 단계별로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.
네네.
네,
지금 방송 보시면서 어, 나 치매보험 들어놨는데 빨리 내가 이거 살펴봐야겠다는 분들이
음.
네,
저 같은 생각일 것 같아요. 저도 하나를 들어놨는데
음.
네.
<laughs>
음.
아, 어쩐지 아까 발끈하시는.
계속 두 분 다 지금.
네, 저도요.
<laughs>
거기 채 오 퍼센트가 안 되니 저도 그럼 안 될 확률이 굉장히 많다는 얘기인데 꼼꼼히 살펴보셔야겠네요.
굉장히 많죠. 예.